음, 그럼 다음 편지 한번 읽어볼까? 어? 아띠네? 여보세요? 다니야, 뭐해? 나 지금 다니 유치원으로 온 편지 읽고 있어. 난 오늘 놀이터에서 놀았어. 놀이터에서? 엄청 재밌었겠다. 그런데 목소리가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그게 아까 전에 놀이터에서 놀았거든? 엄마는 잠깐 마트 가셨고 나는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어. 응? 엄마 잠깐 마트 다녀올 테니까 여기서 놀고 있어. 네, 엄마. 랄랄랄랄라. 어, 근데 넓은 놀이터에 나 혼자 있으니까 조금 무서운데?
음, 웬 꼬마아이가 혼자 있는 거지? 내가 가서 놀아줘야겠군. 안녕, 꼬마 아가씨.
어? 안녕하세요.
엄마는 어디 가고 너 혼자 있니?
에? 엄만 잠깐 슈퍼마켓 가셨어요.
오, 그렇구나. 그럼 부모님 오시기 전까지 내가 곁에 있어줄게.
정말요? 안 그래도 혼자 조금 무서웠는데.
음, 엄청 귀엽게 생겼구나. <laughs>
응? 제가요?
아저씨가 예뻐해주는 거야.
어, 어, 잠깐만요. 어?
이건 너랑 나랑 둘만의 비밀이다. 절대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돼.
어, 네.
음, 귀여워라.
아저씨가 귀엽다고 어깨랑 엉덩이랑 토닥토닥 해주셨는데 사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어. 엄마랑 아빠, 그리고 유치원에서 소중한 곳이라고 남들한테 보여주거나 남들이 만지게 하면 안 된다고 했거든. 그런데 귀엽다고 만지실 땐 어떻게 해야 돼? 그리고 사실은 이게 처음이 아니야. 지금 열 번도 넘었다고. 그리고 아저씨가 자꾸 비밀이래. 나 비밀을 말해서 벌 받으면 어떡하지?
어? 안녕하세요. 무슨 일 있나요? <clears throat> 아니요. 어른도 없이 아이가 혼자 있길래 위험할까 봐 제가 같이 있어줬죠. 아, 어머니가 오셨으니까 전 이제 갈게요. 다음에 또 보자.
어, 민서야, 괜찮아? 음, 네? 그게... <laughs> 엄마, 근데 저 아저씨가...
<laughs> 그래, 아저씨랑 있어서 안 무서웠지? 어, 고맙기도 해라.
말하지 못했어. 나를 귀엽다고 해주신 행동인데 왜 기분이 안 좋은 걸까? 다니, 내가 아저씨 행동이 싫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? 내가 잘못된 걸까?
아니야, 아니야. 아띠 너가 느끼는 게 맞아. 귀여워서 하는 행동이 몸을 만지는 것밖에 없을까? 그것도 절대 다른 사람에게 보여줘서 안 되는 소중한 곳을? 아저씨 행동은 분명히 잘못된 거야. 아무리 엄마가 아저씨를 좋게 생각하신다고 하더라도 이건 꼭 엄마 아빠께 말씀드려야 돼. 그리고 만일 엄마가 안 계신 곳에서 그런다면 바로 경찰서에 신고해도 좋아. 일일이 알지? 일일이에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하도록 해. 아무리 귀엽고 예쁘다고 하더라도 내가 기분이 상하거나 내 몸을 아프게 하는 건 절대 안 돼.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꼭 말씀드려야 돼. 아띠들, 우리 모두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해. 만약 우리를 지속적으로 이유도 없이 아프게 하거나 슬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행동을 멈추도록 해야 해. 그 행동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거나 말하는 거야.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슬프거나 아픈 일을 당했을 때는 부모님께 말씀드리고, 만약 집에서 그랬다면 유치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께 말씀드려야 해. 꼭 기억해. 우리 모두 사랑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거 알았지? 내가 위험에 처해 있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는 바로 이럴 때야. 혹시 우리 아띠들도 지금 이런 일을 겪고 있는지 잘 생각하면서 봐봐. 손이나 발, 물건으로 때리거나 꼬집어서 나를 아프게 했어요. 나를 향해 물건을 던졌어요. 나를 아플 정도로 흔들거나 밀었어요. 음식을 억지로 먹여서 토할 것 같거나 토했어요. 욕을 하거나 소리를 질러서 무서웠어요. 때릴 것처럼 겁을 줘서 두려웠어요. 잠을 자고 싶은데 잠을 못 자게 했어요. 부모님이 싸우는 모습을 보고 무서웠어요. 내 몸을 함부로 만졌어요. 재미있는 놀이라면서 옷 속에 손을 집어넣었어요. 속옷을 입는 소중한 곳을 나에게 보여줬어요. 나에게 속옷을 입는 소중한 곳을 보여달라고 했어요. 먹을 것을 주지 않거나 조금 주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. 냄새가 날 정도로 씻겨주지 않았어요. 어른 없이 나 혼자 집에 있어 무서웠어요. 이런 일을 혹시 겪었다면 꼭 일일이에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해. 일일이. 꼭 기억해.